안녕하세요, PS입니다. 지난 KT 대 DK 플레이오프 다들 보셨나요? 아마 올해 영혼의 라이벌로 이 두 팀이 계속해서 치열하게 치고받고 싸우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또 다른 명경기가 펼쳐졌었습니다. 라이브로 볼 땐 놓치기 쉽지만 찬찬히 뜯어보면 더 재미있는 플레이오프, 프로들의 디테일 지금 시작합니다. 이번 플레이오프 DK의 승리에는 신인 루시드 선수의 활약이 정말 상당했다 평가합니다. 베테랑을 상대로 신인이 크게 밀릴 때 생각보다 게임도 허무하게 내주는 경우가 많은데 밀리기는커녕 오히려 더 좋은 모습을 보이는 구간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중 1세트는 루시드 선수가 표식 선수의 위치를 매번 정확히 예측하여 완벽하게 틀어막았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KT는 루시안 나미를 준비해왔고 빡빡하게 선push 주도권을 잡기 위해 코르키까지 끌어다가 쓰려 합니다. DK는 KT가 bottom 주도권을 이용해 들어오는 세주아니를 체크해야 하죠. 이에 와드를 박아주고 있고 렉사이도 패시브를 활용해 KT의 세주아니 위치를 찾으려 합니다. DK 조합 자체가 인베가 센 조합은 아닌지라 최대한 안전하게 찾아주고 있습니다. 라인전 시작 단계로 들어가 보면 코르키가 세주아니의 진입 타이밍을 잡아주기 위해 무리하게 라인을 푸시합니다. 이 과정에서 체력 관리에 어려움을 겪죠. 미드라인 체력 상황을 체크하며 리신은 칼부, 레드, 돌거북 동선 후 리콜을 타 롱 소드를 구매합니다. 이는 KT의 세주아니와 bottom이 올라오는 상황에 맞춰 수싸움을 할 준비를 마쳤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KT가 삼거리에 와드를 박는 것을 DK 쪽에서 체크도 하였죠. 미드 체력 상황이 너무 안 좋다 보니 와드만 박고 그냥 본인 정글로 세주아니가 돌아가는데 이를 DK가 캐치합니다. 이후 세주아니가 박아둔 와드의 위치를 알기 때문에 시야에 들키지 않으며 바위게를 잡습니다. KT bottom 입장에선 본인들이 시야를 완벽하게 잡았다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상대 푸시력에 맞추어 한 웨이브를 더 받아먹으려 하는데요. 그대로 갱킹을 당해 나미의 스펠이 빠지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더 치명적인 건 이후 걸치는 웨이브가 형성이 되어 집 타이밍 잡기도 애매해졌죠. 여기까지는 DK가 수집한 정보에 기반하여 상대의 시야적 허점을 잘 찔렀다 정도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소름이 돋는 건 이후에도 이렇게 시야적으로 압박을 계속해서 루시드 선수가 넣어주었다는 점입니다. 직후 상황을 보시면 루시드 선수가 표식 선수의 위치를 예상합니다. 칼부 쪽에 있을 거라 핑을 찍죠. 그리곤 칼부는 이미 털렸을 것이라는 판단 아래 돌거북으로 바로 뛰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루시드 선수가 표식 선수의 동선을 예측하는데요. 상대 돌거북 쪽에 정확하게 핑을 찍죠. 이런 식으로 상대 정글의 위치를 정확히 예측하며 리스크가 없는 루트를 계속 설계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카정 타이밍에 표식 선수가 와드를 박았을 거라 예상, 수정초를 안쪽으로 터트리죠. 그렇게 계속해서 시야를 걷어내고 본인은 최소한으로만 적에게 위치를 노출합니다. 가뜩이나 DK가 3라인 푸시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 시야마저 거치니 답답할 따름입니다. 세주가 그래서 다시 시야를 잡아야 하는데요. DK는 이미 세주의 위치를 파악하고 핑으로 소통을 합니다. 세주는 아지르의 아랫 무빙을 보고 칼부 쪽으로 진입을 하지만 하필이면 리신이 바위게 시야를 피해 방으로 넘어가며 박은 와드에 또 들키고 말죠.
그렇게 위치가 재차 공유되자 푸시 주도권을 가진 렉사이가 간다라는 핑을 찍습니다. 아지르도 백업을 위해 먼저 미드 라인에 복귀하고요. 그러니 세주는 칼부도 못 먹고 밀려날 수밖에 없죠. 한편 용을 먹은 리신은 여유롭게 세주가 내려올 칼부 길목에 와드를 박은 뒤 레드 카정을 합니다. 이렇게 상대 정글 위치를 다 알고 리신이 자리를 잡고 있으니 bottom 듀오가 대놓고 상대 삼거리 와드를 제거합니다. 그래서 KT bottom 입장에선 리드를 해야 하는 조합인데 되려 압박을 더 심하게 받습니다. 이후 할 게 없으니 여유롭게 제어 와드 안전장치를 박아두고 리콜 후 위로 뜁니다. 실제로 저 와드는 세주 위치를 한 번 더 드러내죠. 그리고 칼부 쪽 와드로 또 체크를 합니다. 맵 핵 수준이었죠. 세주아니의 위치를 계속해서 파악하고 있으니 렉사이가 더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합니다. 그리고 리신 입장에선 세주아니가 블루 쪽으로 뛰어야 하는 동선이다 생각할 수밖에 없거든요. 실제로 칼부를 스킵하며 바로 뛰어줍니다. 그리고 전지 파밍하고 있던 렉사이와 함께 세주아니를 밀어내죠. 스펠도 많이 빼두었고요. 이후 쫓겨난 세주아니는 DK의 블루 쪽으로 또 뛰어봤지만 이미 bottom 주도권이 제리 룰루에게 있어 그마저도 실패하게 됩니다. 결국 10분 가까운 시간 동안 계속해서 위치를 들키고 붕 떠버린 세주였고, 반대로 루시드 선수는 완벽한 동선 설계로 초반 bottom 상성까지 뒤집어버린 크랙 플레이를 선보였습니다. 1세트 또 다른 조그만 디테일을 짚어보겠습니다. 용이 젠되기 35초 전, 특히나 top 라인을 관리해야 하는 타이밍입니다. 아지르가 먼저 라인을 밀고 코르키가 이를 받아먹는 구도가 나오죠. 그런데 여기서 쇼메이커 선수가 그냥 밀고 가려다가 꺾어서 top에 패시브 타워를 설치합니다. 코르키도 라인을 다 받아먹고 귀환을 하려다가 아지르 타워의 미니언이 타는 것을 보고 말죠. 이대로 두면 웨이브가 굉장히 불리하게 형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리콜을 끊고 라인 관리를 추가적으로 진행합니다. 그렇게 리콜을 용이 젠되기 10초 전에 타고 말죠. 이미 그 상황을 DK는 파악을 했고 핑을 찍어주고 있고요. 이게 코르키를 가진 팀 입장에서 너무 불쾌하죠. 먼저 오브젝트 앞에 자리를 잡아 시야를 따고 poking을 넣어줘야 하는데 그 기회를 놓쳤거든요. 그래서 결국 용이 젠되었을 때 DK가 시야를 상당수 먹은 게 보입니다. 당장에 렉사이가 bottom을 깊숙하게 밀고 시야를 닦아두었는데 KT는 이를 신경 쓸 겨를조차 없죠. 그래서 뒤에 잠깐 보시면 아래쪽 시야가 없으니 KT가 아래를 아예 쳐다보지 못합니다. 루시안이 스킬로 부시 체크를 하고 있죠. 이후 상황을 보시면 코르키가 폭탄을 들고 부랴부랴 용한타 지역에 합류를 합니다. 나 왔어 왔어 외치며 적을 찾아 헤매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하지만 DK는 시야 정보가 많다 보니 굉장히 여유롭게 산개하여 교전을 준비합니다. 이렇게 교전이 지지부진해지다 보니 슈퍼발키리도 끝나가고 자연스레 압박감을 느낀 KT는 깊게 들어왔다고 생각한 렉사이에게 슈퍼발키리, 세주아니 궁, 루시안 궁극기를 모두 사용합니다. 하지만 킹겐 선수가 노리고 꼬리를 흔들고 있었거든요. 미리 만들어둔 땅굴을 통해 유유히 빠져나가고 텔레포트를 활용해 다시 풀 컨디션으로 전선에 복귀합니다. 이후 우리가 소리를 질렀던 그 교전 장면이 이어지고 킹겐 선수의 깔끔한 플레이와 함께 마무리가 됩니다. 이때 제리가 트리플 킬을 먹으며 게임이 정말 많이 기울게 되었죠. 아지르 패시브 타워에서 출발한 어긋남이 게임의 균열까지 이어진 모습이었습니다.
플레이오프를 준비할 때 팀적으로 컨셉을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양한 조합의 숙련도를 동시에 올리기엔 시간이 한정적이기 때문이죠. KT는 이날 라이너 주도권을 기반으로 초반 적정글에 들어가 상대편 정글을 괴롭혀주고 mid bottom에 힘을 주는 전략을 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베테랑과 신인 간 정글 매치업이다 보니 이쪽에 힘을 빡 하고 주었다 보여지는데 아쉽게도 매번 이 전략이 성공하지 못했죠. 1, 2, 3세트 모두 비슷한 빌드업을 하였는데 결과만 놓고 본다면 1세트는 실패, 2세트는 두꺼비를 아쉽게 스틸당하면서 50% 성공, 그리고 3세트는 완벽하게 노림수가 먹혔다 볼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현장에서 빠르게 피드백을 하고 수정을 해나갔는지, 그렇게 본인들의 노림수를 단단하게 만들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1세트 밴 픽을 보게 되면 KT가 든든한 방패라 할 수 있는 크산테를 뽑아놔두고 mid와 bottom, 특히 bottom 쪽에 힘을 주겠다는 의도를 내비칩니다. 하지만 앞에서 살펴보았듯 미드 체력 관리의 변수로 세주가 와드만 받고 나오게 되었는데 이게 사실 KT 입장에선 치명적인 실수였습니다. 2세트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세트 밴 픽을 보게 되면 1세트와 동일하게 bottom에 절대 힘을 놓으려 하지 않습니다. 바루스가 풀리자 바로 가져오면서 비슷한 플랜을 계획하죠. 초반 라이너들의 움직임을 보면 1세트와 복사 붙여넣기를 한 것과 같이 똑같은 움직임을 보여주는데요. 다른 점이 있다면 1세트에서는 DK 선수들이 bottom bush에 박은 와드를 KT가 놓쳤기 때문에 이를 피드백해왔습니다. 보시면 2세트에선 베릴 선수가 렌즈로 부시까지 시야를 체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라인이 도착하기 전 BDD 선수가 적 칼부에 와드를 넣어주고 아지르도 칼부에 와드를 박는 모습이 이어집니다. 여기서 DK는 리신을 찾았죠. 칼부의 신짜오가 보였습니다. 이를 보고 리신은 3캠프 이후 bottom 삼거리에 와드가 있는 것을 알고도 적 블루로 뛰기 시작합니다. 1세트와 마찬가지로 mid와 bottom 쪽에서 KT 선수들이 빡빡하게 라인을 푸시하고 있는 모습이고 1세트와는 다르게 이번엔 BDD 선수가 상대의 체력을 잘 깎아주면서 딜 교환까지도 잘 해주었습니다. 신짜오는 늑대를 치면서 블루 쪽 와드를 통해 리신과 상대 bottom의 백업을 인지는 했습니다. 한편 합류하는 바루스가 두꺼비 옆 일자 부시에 와드까지 박아주면서 상대의 정글 진입 상황을 최대한 다 챙겨보려고 준비하죠. 여기까지 KT 선수들이 연습 단계에서 준비해온 초반부 빌드업이 2세트에선 드디어 실행이 되는구나, 팀적 움직임을 보면 정말 많이 준비해왔구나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고가 일어납니다. 신짜오가 W로 시야를 뚫어둔 뒤 체력 3을 남기고 스틸에 성공을 합니다. KT 입장에선 크게 이득을 볼 수 있었는데 뭔가 찝찝하게 마무리하였죠. 3세트에선 어떻게 더 KT가 갈고 닦아 준비를 하는지 더 보겠습니다. 3세트 밴 픽을 보면 똑같습니다. 상대가 루나미를 가져간 상태에서 바루스 칼리가 없으니 애쉬 럼블을 꺼내죠. 그런데 DK도 bottom 주도권을 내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5인이 모두 bottom bush로 뛰어가는 전략을 택합니다. 하지만 KT는 별사고 없이 흘렸고요. 엇박자로 BDD 선수가 bottom에 붙어 렌즈로 시야를 닦아내고 상대를 밀어냅니다. 그리고 바이가 빠르게 정red에 와드를 박아놨었거든요. 이걸로 녹턴의 칼부 시작을 체크를 하죠.
bottom은 덕분에 상대 타워 앞에서부터 라인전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녹턴이 머니까요. 게다가 애쉬와 럼블의 스킬이라면 1렙부터 압박을 거세게 넣을 수 있습니다. 이번엔 표식 선수의 동선을 보겠습니다. 녹턴의 칼부 시작을 어느 정도 예상했었는데 와드로 확인까지 끝났습니다. 그렇기에 녹턴이 레드 쪽 jungling 후에 블루 쪽 카정이나 top갱을 찌르는 걸 방지하고자 이번엔 표식 선수가 레드 시작이 아닌 선 블루 3캠프로 시작을 합니다. 1, 2세트와 스타팅 위치가 달라져서 양상이 다를 것 같으신가요? 아닙니다. 이번에도 mid와 bottom이 빡빡한 라인 푸시를 진행하고 표식 선수의 카정을 도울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바이도 최단 루트를 밟아 적 블루로 뛰죠. 그리고 애쉬의 매를 활용하여 녹턴의 위치까지 파악을 합니다. 그리곤 이전과 동일하게 bottom도 라인을 확실히 타워에 박아두고 백업을 진행을 하죠. 똑같이 데프트 선수가 와드를 두꺼비 옆 일자 부시에 박아주면서 시야를 확보를 하고 이번엔 2세트 두꺼비 스틸과 같은 사고를 방지하고자 아예 녹턴까지 때려주면서 몰아내줍니다. 다전제를 준비하는 입장에서 초반 설계를 어느 정도로 준비해오는가, 그리고 분명 실제 대회에선 변수가 생기는데 이를 실시간으로 어떻게 수정해 나가는가 엿볼 수 있는 장면들이었습니다. 간단한 잡기술 하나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예전에 베이가의 이 스킬이 즉발이었던 것 아시나요? 이게 너무 사기여서 베이가 서폿으로 많이 쓰이다가 해당 패치 이후 이 스킬이 지연 시간을 갖게 되었죠. 그래서 지금 이 스킬을 쓰면 원으로 지평선이 그려집니다. 그런데 일부 조건에선 원이 그려지는 모션이 안 보이고 바로 툭 튀어나오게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대회에서도 등장했을 가능성이 있죠. 이 경기 14분 전령 싸움을 보겠습니다. 오브젝트 싸움에서 이번 시즌은 C자 부시를 장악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즉 전령 지역에선 블루팀이 좀 더 유리하게 판을 짤 수가 있는데 심지어 KT는 베이가를 중심으로 poking하기가 너무 쉬운 상황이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리를 내주게 되는 DK입니다. 그런데 아예 빠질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크산테를 앞에 세워 최소한의 시야를 확보합니다. 이때 나미가 베이가의 E 스킬에 걸렸고 서로 궁교환이 이루어진 뒤 C자 부시를 장악한 이점을 살려 이후 아지르까지 끊어내는데 성공합니다. 사실 이 교전은 아지르가 잘리고 KT가 전령을 챙겨가는 것으로 끝났기 때문에 나미가 지평선을 맞은 이벤트에 대해 쉽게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지역에서의 지평선은 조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벽을 덜 끼게끔 이 스킬을 쓰면 원래 우리가 아는 원을 그리며 이 스킬이 사용이 됩니다. 하지만 벽을 많이 낀 상태로 이 스킬을 쓰면 특정 조건에서 원을 그리는 모션이 스킵되고 바로 툭 하고 튀어나오죠. 반응하기가 훨씬 어려워집니다. 관전상으로는 원을 그리면 이 스킬이 써지는 것처럼 보이나 실제 선수 화면으로는 훨씬 반응하기 어렵게 스킬이 사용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두꺼운 벽을 끼고 이 스킬을 쓰면 베이가도 안 보이고 이 스킬도 안 보이는 조건으로 스킬이 써질 때가 있다. 깨알 잡기술 짚어보았습니다. 루시드로 오늘 영상 시작했었는데요. 루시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간단한 디테일입니다. 전체적인 상황을 보시면 BDD 선수 입장에서 DK에게 용을 내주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상대 선수들이 아래에 있을 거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웨이브를 타워 쪽으로 당겨서 먹고 DK bottom이 올라오는 느낌이 들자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해 위쪽으로 붙어서 먹고 있었죠. 이때 루시드 선수는 원래는 레드를 먹으러 최단 루트로 올라가고 있었는데 순간적으로 BDD 선수의 위쪽 시야가 닫혀있다는 것을 캐치하고 바로 갱킹 루트를 밟습니다. 그렇게 빙 돌아서 아지르를 차내는데 성공하였고 니코와 바루스 연계에 아지르가 죽고 맙니다. 굉장히 중요한 킬이었습니다. 이후 공개된 BDD 선수의 사운드를 들어보면
와, 여기 있냐?
와 여기 있냐 허를 찔렸다는 반응이 나오죠. 이날 루시드 선수는 정말 많이 날카로웠구나, 살아있었구나 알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오늘은 KT와 DK의 플레이오프 속 디테일들을 짚어보았습니다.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